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안녕. 아무 효과 없는 생카메라로 너무 오랜만에 이렇게 브이로그를 찍고 있어요. 오늘은 특별히 서울에서 우리 쌀이없어요 언니랑 만나는 날이어가지고 언니를 지금 배웅 나가 볼 거예요. 언니 기다리고 있어요. 사람이 많은 데를 피해오느라고. 언제 나오지? 내 라부부 가방. <laughs> 좀 자랑하고 싶었어요. 언니 오면 또 보여줘야지. 사람이 너무 많다.
어? 아 뭐야. 있었어.
아니, 나, 나, 어, 나 너무 창피했어.
아, 들어와서 기다리고 있던 거야? 어, 잘됐어.
<laughs> 오랜만이야.
분홍색까지.
언니 너무 오랜만에 봐.
라이브니?
아니야, 아니야. 영상을 찍고 있는 거야.
어, 나 담배. 나 태어난 게 창원이거든?
어, 진짜?
근데 기억은 없어. 세 살
아니, 어때? 오랜만, 너무, 너무 오랜만에 온 창원은 어때?
태어난 것만, 아니 태어난 게 창원이 아니다. 부산이다. 어, 창원에
이쁘다, 노을에 이렇게 나오니까.
진짜요?
네, 예뻐요. 썸네일로 써야겠어요. <laughs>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맛있어? 다행이다.
여기다가 생선물도 좀 넣고 미역줄기도 좀 넣고.
응, 맞아. 미역줄기 먹어?
응.
난 안 먹거든.
야, 맛있다 여기. 이렇게.
먹는 방법을 안 해.
아, 그것도 넣으면 되는 거예요?
뭐지? 무생채?
음. 야, 그러니까 이게 백반인 거고 팔천 원인 거잖아.
응.
어, 되게 괜찮은데? 너무 맛있었어요.
다행이에요. 입맛에 맞아서.
또 이 약간 로컬 맛집 먹어서 너무 좋아.
로컬 맞지?
응.
진짜 찐으로 얘기하는 거야?
진짜로. 그러니까 무슨 광고 나오는 그런 거 말고 약간 현지인들? 현지인? 단어가 있나?
현지인들이라니까 외국인 같아.
일단 뭐가 좋았냐면은 그 두부가 손두부였어.
순두 <laughs> 뭐가 다른 거지? 나는 잘 모르겠어.
아니 아니 순두부가 아니라 손두부.
손두부가 뭐야? 아, 손으로 만들었다고?
직접 만든 거. 그러니까 이렇게 동그란, 나는 콩이랑 순두부 좋아해서 어 요게 그 동그란 이거 산 게 아니라,
어, 그런 것도 알아, 먹어보면? 아, 진짜? 아, 파, 시중에 파는 그, 그 짜서 나오는 거?
응, 그게 아니라 어 그거 말고 여기서 만들었는지 납품받았는지 아무튼 손두부더라.
맛있었다, 결론은.
맛있었어.
다행이에요. 다음 코스도 그럼 우리 재밌게 가봅시다.
좋아요.
언니가 세팅해주는 중. 뒤에서 찍기.
솔직히 그렇지.
예쁘지?
오. 이게? 어, 우와.
와보니까 어때?
휴가 온 기분이야.
<laughs> 진짜?
어, 이게 약간 저거구나. 낮에 보면 더 이쁘겠다.
아, 낮에 오면 뭐라고 해야 되지? 낮에 오면 자연을 좀 보는 느낌?
응.
밤에 오면 그냥 운치 좀 있는 느낌?
근데 밤에 오니까 저 대교가 이뻐서 좋네. 어디야? 여기야? 이쪽가?
음, 갱고반지하.
오.
들어가시죠.
다시. 오. 약간 비밀의 문 재질? 좋다. 라운지.
지금부터. 내려가시다가 좌측을 보시면 또 이쁜 풍경. 여기 사진 찍는 곳.
음. 아, 걸어 나갈 수 있는 곳이네.
어, 사진 찍으러 갈래?
아니? 오! 벌레 들어오겠다.
<laughs>
아니, 굳이 사진 안 찍어도, 그러니까 나이가 이게 그냥 보고 즐기는 것도 좋아하거든.
아, 영상 남으니까?
와, 사람 많다.
어.
여기 약간
여기, 여기서 좀 포토존이야, 여기도.
그러겠다. 여기 약간 인기 있는 그게 그런 분인가 봐.
분위기 너무 좋다. 분위기 너무 좋아.
여기가 근데 지금 자리가 없는 거 아니야? 어. 케이크 뭐 먹을래, 언니?
나 뭐든 좋아.
얼그레이 먹어? 아니면 달달한 거 먹어?
나 다 먹습니다.
얼그레이.
주시기만 하면 그냥 냠냠짭짭 잘 먹죠.
어. 커피는?
카페인 있나?
언니도 알아?
디, 디카페인 있나요? 아, 네. 디카페인.
기본 두 잔에 디카페인 하나.
VLOG. 너무 이뻐.
와, 작품이다. 사장님도 친절하시고 너무너무 <laughs> 여기 알바생이랑 친해가지고 우리 마파래요. <laughs> 서비스 줬어요. 우리 또 언니. 꿀 같은 언니.
저도 서비스예요. 그런 곳이구나. 비몽사몽.
자다 일어나가지고 잘 주무셨습니까?
그럼요.
눈썹 붙었어.
또 눈썹?
눈 밑에. 안에 되게 거울이 있어?
어, 여기. 들고 다니죠?
깨진 거 아니야?
어, 깨졌어. 괜찮아.
거울 깨진 거 들고 다니는 거 아니래.
그래? 왜 귀신 나오나?
거울 깨진 건 안 좋대. 왜 엄마가 같이 밥 먹자고 해가지고 얼떨결에 엄마까지 보게 되는?
인사드리고 밥 먹고 올라가야죠. 둘 다 얼굴이 부었다.
음, 아니야, 나 내가 보였지.
나도.
근데 날이 진짜 더운 게 차 안에 있어도 느껴진다.
응.
뜨겁다.
여기 손해봐. 여기는 에어컨 나와.
양 사이드로 막 뜨거워.
딸깍으로 집 가고 싶다. 그냥 버튼 딸깍 하면 집이었으면 좋겠다.
도라에몽이야?
어, 귀찮아서.
어디든지 가는 문?
응. 응, 딸깍.
잘 나와. 근데 조명이 눈이 가져가겠더라.
그치. 돈가스.
아이고.
소스 여기다가 먹기 좋게.
바로 먹으면
어, 이따 버스 먹어요, 싸.
맛있겠다.
됐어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우리 어제 그 고양이 있는지 한번 보자.
응.
그냥 여기까지만 와.
여기까지만 갈게.
이, 이거 들어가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음.
올라갈까? 할게.
음, 재밌게 놀았지?
그럼요, 그럼요.
<laughs> 고마워. 가서 전화해, 언니.
아, 도착하면 전화할게.
음, 잘 가.
푹 쉬고. 안녕.
안녕.
구름이 백호. 여기는 해동용궁사 입구입니다. 애기들이랑 여기는 기도하는 곳입니다. 오늘 일요일인데도 불구하고 사람이 많네요. 여기가 바로 절경이죠. 개쩌는 절경. 날이 너무 더운 관계로 기도 드렸으니까 이제 올라가 볼게요. 저기 보이는 길 있죠? 구름이, 백호, 지쳤어?
전방에서 박스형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제한 속도 팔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박스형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일 킬로미터
안녕 여러분. 입술을 막 쥐어 뜯어가지고 지금 난리가 났어. 오늘 어... 오늘이 아니구나. 이제 내일 언니들이랑 같이, 언니랑 동생들이랑 어, 휴가를 가기로 했어요. 그래서 오늘 일찍 자려고 누운 상태고요. 음, 내일 일단 재밌게 놀아보고 기록을 남기도록 할게요. 눈 떠서 또 찍을 거예요. 알죠? 안녕. 일어났어. 이제 씻고 화장해야 돼요. 준비해볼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오늘 놀러 가기로 해가지고 지금 약속 장소로 가려고 지금 택시 기다리고 있어요. 조금 이따가 봐요. 안녕 여러분. 오늘은 언니들이랑 동생이랑 그 우리 어디 가는 거지?
통영.
통영에 놀러 갈 거예요. 옆에 체리 언니 운전하시는 분, 뒤에 진주 언니, 그리고 막내 하리까지.
<laughs> 다들 창피한가 봐. 가서 또 카메라를 켤게요. 지금 잠시 휴게소에 들렸어. 시장에 왔어요.
가시면 돼요, 가시면 돼요. 자, 이렇게 나가시면 돼요. 오만 원만 주면 돼요, 오만 원. 자, 드실 거면 여기 식당 이 층 올라가시면 돼요.
언니들 해먹는다 해서 회사로 왔어.
형과 같아.
그 많던 거 지금 다 먹었어. 잘 먹는다. 어때요? 맛있어요? <laughs> 지금 저희는 마트를 왔어요. 하나로 마트에 고기 사러 왔어. 라면 안성탕면 샀고 사발면은 혹시나 해서
너무 많지 않아서 말이야.
빼면 되지 그러면 뭐.
일로
지금 술을 사고 있어요. 그래, 병은 나중에 치우기도 힘들고 버리기도 힘들고.
저거 이거 하나 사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살 게 없나 봐. 이거 핸드폰 꺼놓고 차에 열쇠 두 개 남아있거든. 내 들고 어디 있는 거. 아, 음료수는 뭐 샀어?
아직 음료수 안 샀어. 음료수 사야 돼.
어, 일단 단 거 하나, 탄산 하나.
알로에 하나. 햇반 안 샀어 아직.
이거 깨고 있잖아.
어? 세 개만 사려고 했는데 부족할 것 같아. 네 개 사야 되는 것 같다는데?
아니면 세 개 사고 소세지를 하나 사자.
우리 다 왔어. 이 점 삼 킬로미터 남았어.
이 점 삼 킬로미터? 어. 이 길의 끝에서는 풀빌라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먹을 걸로 꽉 꽉 꽉 찼어. 냉동실도 찾는데 안 보이네. 아무튼 여기 라면도 구비돼 있고 밥도 구비돼 있고. 물놀이 하려고 옷 갈아입었지롱. 고기 굽고 있는 하리, 그리고 언니, 체리 언니, 민경이. 이름 얘기해도 되는 거지? 또 우리 또 흑진주 언니.
제, 제 이름은 스테판!
오! 이거 나가도 되나요?
제 이름은 스테판입니다.
아까 저 아까 저 애기가 되게 놀란 것 같은데.
모자이크 처리하시면.
오늘 고생했어요.
고생했습니다.
이거 뭐 찍고 편집해야겠다.
그래. 그럼 되지.
게임은
게임 유튜브?
게임을 하자 우리.
소주 먹고 가면 안 돼?
어?
너 왜 자꾸 너
술 먹는 게임인 거지. 예! 예!
둘이
둘이 했어. 가위바위보.
그냥 둘 다 먹자.
오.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야 그럼 야 그럼 나도 먹자.
가위가위보.
오.
그럼 나랑 같이 먹자.
어머 아니야. 얘 혼자야.
게임 의미가 있어 이러면?
안 돼, 안 돼. 한 명만 먹어야 돼. 보고 있지 자기야.
그녀의 커밍아웃이래.
보고 있지 자기야. 나 사실 그거 맞아.
아, 꽉 찼는데도?
음.
오. 장, 장기를 모여야 돼.
음. 언니 장이지 언니도.
<laughs> 어.
장 태국 태국.
동작업하는, 응, 난, 난 동아대.
언니 어디 한국이야? 어디?
근데 나는 동작업 한 적 한 번도 없어.
아.
안 해도 돼.
동작업도 얘기해도 돼, 유튜브는.
아니 근데 안 해도 되는데.
언니는 자위한다고 맨날 언니가 놀리거든. 얘 오늘 집가서 자위하지 않냐?
야 잠깐 카메라 꺼 씨발.
이러면서.
근데 때문에
<laughs>
<laughs> 뭐라고?
느껴서. 어?
카메라 꺼.
느껴서. 근데 진짜 솔직하게 얘기해서 그 남자가 잘생기고 이게 내 식성이어야 아!
다르지 않아.
막 이게 되는 거지. 솔직히 많이 죽지. 그냥.
그리고 솔직히 진짜
아 들어왔구나 나가는구나 이거 끝이야 솔직하게 말해서.
아니 그리고 솔직히 공작업 좋아 공작업 좋아서 하는
씨알
짠.
사람 있어?
보이게 짠 한번 해주세요.
없어 없어 없지.
적셔.
전 위스키 마실래요.
떼콜.
정답! 정답! 몽키매직.
이 박사. 땡. 땡.
정답 병신추. 정답 오랑우탄. 정답 침팬지.
땡! 땡!
땡.
이게 뭐야? 정답 동순 서커스.
아니, 아니 내가 했잖아. 빠지라고 한 명이라도.
정답 침팬지. 유인원. 정답 유인원.
골룸.
고릴라.
야! 영심 니 좋아진다 니네 진짜.
이거 여자잖아.
어.
정답 크림 크림스 말로.
골룸
살찐 걸로. <laughs> 아니야.
살찐 골룸이라고?
정답은 아직 나오지 않았어.
근데 디테일한 그런 건 안 돼. 포괄적으로.
어.
정답 오랑우탄. 정답 낙타.
침팬지.
고릴라. 고릴라.
땡, 땡, 땡.
빨리.
원숭이.
어, 정답. 정, 정답, 정답.
원숭이.
너 나와.
민경, 어, 정답.
민경이 나와.
난 이따 나갈, 난 나가고 싶을 때 나갈게.
<laughs> 오케이.
아,
그럼 다음.
난 지옥
어려운 거 좀 하지 마 나한테.
알았어. 너도, 그- 너도 그러면은 가요를 해줄게.
내가 알았어.
너는 애프터스쿨의 뱅. 오케이. 자, 문제 나갑니다.
귀여우세요.
아, 이거 알아. 이거 알아. 나 이거 알아.
정답 감자.
야, 씨발년아. 내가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씨발 똑같은 거.
어게인 어게인.
땡!
땡, 땡.
T R 제니퍼
아, 정답 땡! 땡!
<laughs> 정답.
땡!
정답.
야, 언니가 여.
나가라.
알겠어, 이것들아.
나가라.
감정.
어. 감전? 감전 누구야, 씨발 나가.
난 줄, 난 줄게.
나가라.
내가 해줄게.
나가라.
너는, 어,
얘 좀 쉬, 얘 좀 쉬고 시켜줘야 돼.
나 어려운 거 시켰대.
너는 쉬운 거 해줄게.
나 근데 나 멈춘 거 알지?
어려운 거 좀 시켜. 어려운 거 좀 시켜.
너는
나한테 씨발 제일 어려운 거 시켜.
신신의 세상은 요즘. 오케이. 자, 이제 문제 나갑니다.
네.
네, 문제 나가요. 시작.
뭐?
네, 맞아.
이거 이봤다.
저게 뭐야?
아니 뭔데 저게?
저, 저게 뭐야?
뭔데? 아니 씨발 가지면 가져가.
저게 뭐야? 씨발.
돈 달라고?
이게 뭐야?
머니 머니?
씨발, 저게 뭐야?
이게 트랜스젠더 아니라고?
나 저런 거 처음 보는데.
골룸이라고? 머리 안 감았나? 테크노가 뭔데?
나, 나 저런 거 처음 봐.
두피, 두피, 두피 가.
아니 뭔데?
땡!
정답! 한가인 여 샴푸.
어, 나 저런 거 처음 봐.
아니 진짜 가열하네.
어려운 거 해도 된다며.
아니 존나
이게 맞아?
응, 나는 맞아. 너네 제목 들으면 다 아 할걸?
<laughs> 다시 문제 다시 시작. 눈속이 맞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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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땡.
힌트 힌트.
여자 솔로 가수.
아. 아니, 솔로가 뭐야?
오빠?
땡. 다시 문제.
미차.
땡.
아니야?
땡.
나 때문에 미차.
아이돌이에요?
<laughs> 근데 미, 야, 너 춤이 그 춤이 있어? 아니죠.
원래 이렇게 하잖아.
이거 이렇게 아니야?
이렇게인가?
어, <laughs>
근데 이렇게 하잖아.
어 정답, 정답, 정답,
뭔지 알겠지?
저거, 저거를 별살 일이야?
정답.
정답.
너무 쉬운 거란다. 나한테도 원숭이 시켜놓고 양아치
와.
정답.
아니야?
동물 이런 거 해야지.
얘한테 어려운 거 해.
아니야.
막 공룡 이런 거 시켜.
자, 이제 너 이번에 너 차례야. 일로 와. 너는
공룡 이런 거 시켜.
정답 스트립쇼.
하리수
정답 십만 원. <laughs>
오만 원.
정답 탭순이.
네.
어머, 저게 뭐야?
자, 어, 저게 뭐야?
나 몰라.
정답 비켜받기.
다시 다시 다시.
정답 히트.
어, 이거는 가요입니다.
어, 아, 나 이거, 나 이거 설명.
힌트 힌트 힌트.
가요라고?
네.
히 가요라고?
가요고요.
성인 가요인가요?
네. 어, 네 맞아요.
성인 가요인가요?
됐거든?
어,
됐거든요?
정답 보릿고개. <laughs>
다시 다시 다시.
나 이제 여자.
정답 나, 나도 여자랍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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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인식.
어, 정답.
오.
오.
아, 배 아파.
오케이, 문제 나갑니다.
시, 시, 시작.
시작.
슈슈슈 슈퍼노바.
어, 정답.
이거 제일 잘 맞추네.
씨발, 너무 너무 쉬웠잖아. 너무 쉬웠 쉬운 거잖아.
쉬업자, 쉬업잖아. 쉬업잖아는 뭐야?
어머.
이거잖아. 너무 쉬운 거잖아.
정답 정국수.
야, 그래도 세상은 요지경을 못 따라가.
<laughs> 야, 맞잖아. 저기도 작아. 여기도 작아.
아니, 그거 너무 어려워. 일월 일이야. 난 내가 그랬잖아. No 트랜스젠더 이랬잖아.
저기도 작아. 여기도 작아.
언니 차례거든요. 언니는 이제 사물, 물건을
좋아요.
아니, 왜 나만 또 사물이야.
한번 해봐.
진짜 이 언니 미쳤다.
없어.
한 번만 해봐.
하지 말고.
사물 한 번만 해봐.
또 어려운 거 내면 때린다.
아니야, 진짜 쉬운 거야. 진짜 쉬워. 물건 아니고 동물 할게. 동물 할게요.
아,
아.
트리케라톱스 막 이런 거지. 도롱뇽. 개구리.
개구리. 청개구리.
정답 황소개구리. <laughs>
정답 토끼 토끼 토끼.
아,
네가 네가 설명을 어렵게 하네.
그래.
아니,
이것만 해도
토끼 이렇게 이렇게 하면
어우,
되잖아.
되잖아.
나 무릎 까졌는데 무릎통 또 했어.
물건, 물건입니다.
어, 너무 아파. 나 보이지?
찍어놔.
뭐야 저게? 저게 뭔데?
맞아, 이게 맞아.
이게 뭐야? 어머, 저게 뭐야?
돈 달라고?
잠깐만, 너 정답 내가 말한 거 잘못 들은 거 아니야? 맞아.
저 그거 아니야, 그거. 이렇게.
정답 요양원. <laughs>
물건이야.
물건이라고?
물건이 어떻게 저렇게 해?
정답 서큘레이터.
아니야. 아니.
선풍기.
에어컨!
에어컨 아니야.
에어컨!
에어컨 아니야. 에어컨 아니야.
선풍기? 아 씨발년아, 내 거 왜 잡아, 왜 가져가? 어머, 용심 전혀.
냉장고.
어머, 정답.
정답! 냉장고야?
맞았어?
누가 맞췄어?
나.
어머.
나 이제 저 씨발 젠더들 주황 주황 뉴스 만들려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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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만 해.
한 번만 해봐, 한 번만.
내가 내가 낼게. 알았어.
드록바들의 싸움.
트랜스젠더 베어클럽. 정답 티비씨. 트랜스젠더 베어클럽. 정답 뚱빠.
아,
맞춰야 돼요?
대머리 독수리.
대머리 독수리.
아니야. 아우, 잠깐만, 미안해.
아니지.
어.
비둘기 아줌마. <laughs> 정답 오리날다.
아우, 아니. 이,
대머리 독수리.
대머리 독수리.
너, 너 틀렸어,
요영제?
자,
틀렸어.
대머리.
자기가 할 줄 알아 자신감 언니.
어, 어, 독수리, 독수리, 독수리.
어, 정답. 정답.
아, 독수리.
정답 맞췄으니까 하나 하셔야죠.
내가 또 해?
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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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 이 자리에서 한 번.
이제 그만하 맞다는 거 있잖아.
신냐?
동물 동물.
동물?
가오나시!
아, 이거 맞아?
문어.
문어? 무당개구리! 무당개구리!
뭐야? 어!
아! 아, 말 안 할래. 나 뭔지 알겠네.
이거 그거잖아.
음.
목도리 도마뱀!
피카츄.
음.
머리 안 감았어? 부엉이?
폭탄머리.
<laughs>
목도리 도마뱀. 미친놈.
아니, 뭐 하는 거야, 저. 미스코리아?
정답 정전기.
저게 어떻게 정전기야. 미친년이지.
동물.
사자!
그래.
어머.
아니, 사자를 저렇게 어렵게 표현할 일이야?
얘, 얘.
사자 어떻게 표현해 그러면?
지금 난 일차원적인.
어, 하면 되지.
하나.
아, 나 근데, 나 잘함. 나 근데 잘함.
나도 나도.
어, 저기 그거 아니야? 저기 그거 아니야, 그거? 맞지? <laughs> 그거지.
맞아.
어머. 응?
맞아. 가져와!
어디가! 일박 이일의 여정이 끝났습니다. 언니들이 먹고 싶어하는 뭐지? 태국 음식 먹고 나는 그냥 맛만 봤어. 내 스타일은 아니야.